함께 읽은 말씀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세 복음서 모두가 기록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세 복음서의 기록에는 작은 차이도 있지만 중요한 공통점도 있는데요. 세 복음서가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이야기 중에 제가 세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발견하셨습니까? 마태, 마가, 누가 모두가 기록하고 있는 공통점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믿음을 보셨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은 아버지와 어머니, 한 개인의 믿음을 보셨는데 오늘 이 이야기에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이 지점에서 이 이야기는 다른 기도 이야기들과 차별성을 갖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은 죄사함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시야가 좁고 얕은 우리가 알지 못해 구하지 못하는 보다 근본적인 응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병을 고치신 이야기가 참 많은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오기 전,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이전에는 에덴 동산에 병들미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몸과 마음 모두가 완벽하게 건강했고 그 어떤 병이나 연약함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지 만물은 너무도 조화롭고 아름다웠으며 선하고 풍요로웠기 때문입니다. 창세기는 그 사실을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It was very good.
그러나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 조화로움과 아름다움은 산산조각 나버리게 됩니다. 자연은 인간을 대적하기 시작했고 인간은 땀 흘려 수고해야만 생존할 수 있게 되었으며 온갖 악한 것들이 인간의 삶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병들어 아픈 것입니다. 단지 육신의 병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병 역시 죄가 세상에 들어온 후에 인간의 마음과 삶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는요, 에덴 동산에는요, 몸을 치료하는 병원도 마음을 치료하는 정신과나 상담실도 없었습니다. 때문에 성경은 장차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병듦이 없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육체적, 정신적 질병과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아파하고 눈물 흘릴 일이 없는 곳입니다. 수술받고 치료받고 정기적으로 검진하고 약으로 버텨내는 그런 삶이 완전히 끝난다는 것입니다. 한 번도 아파보지 않은 건강한 분은 뭐 하나님 나라 별것 아니구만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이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몸이 아파 보세요. 그러면 그 하나님 나라가 그런 곳이라는 것이 다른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병들고 아픈 일은 이 세상이 죄로 오염되었고 세상이 사단의 지배 아래 있다는 실제적인 증거 중 하나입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병든 자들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치유란 단순히 병을 고치는 것을 넘어 병의 권세와 병의 지배에서 놓임받는 것이며 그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병 들어보세요. 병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됩니다. 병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통치하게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전하고 계실 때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누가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마가는 네 사람이라고 보다 구체적으로 말하는데요. 이 사람의 병세는 너무도 깊어서 들것에 누인 채로 네 친구에 의해서 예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들은 예수님을 만나기도 전에 장애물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들이 어찌나 많았는지 들것을 든 채로는 예수님 가까이에 진입조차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첫날 말씀을 시작하면서 모든 기도에는 넘어야 할 장애물들이 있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기도 응답을 받기까지는 넘어야 할 장애물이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제자들의 방해와 예수님의 거절이라는 장애물을 넘어야만 했고요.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는 제자들의 실패와 자신의 믿음 없음이라는 장애물을 극복해야 했습니다. 오늘 이 중풍병자와 친구들에게는 상황과 현실이라는 장애물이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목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기도를 하다가 장애물을 만나게 되면 기도를 중단하고 포기할 것인지 아니면 그것을 뛰어넘고 극복할 방법을 찾아 계속 전진할 것인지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이들은 어떤 선택을 했습니까? 이들은 장애물을 극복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아, 상황이 안 되네. 차가 너무 막히는데? 뭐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일찍 나올 걸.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생각하며 물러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네 사람은요, 장애물 앞에 멈춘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장애물을 뚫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까를 생각했습니다. 관점이 달랐던 것이죠. 네 사람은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을 뚫고 중풍병자가 누운 병상을 내렸습니다. 이 장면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환자가 누워있는 들것을 지붕 위로 들어 올리는 일도, 지붕을 뚫는 일도, 그리고 그 뚫린 지붕으로 내리는 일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도 따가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계신데 뭐 얼마나 시끄럽고 요란했겠어요. 눈치를 주었을 거예요. 게다가 이 네 친구의 입장에서 본다면 심지어 이 일은 내 일도 아닙니다. 친구인지 친척인지 모르지만 남의 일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들도 이들을 포기하게 만들지 못했습니다. 만약 이들이 포기하고 돌아갔다면 이 이야기의 결론은 달랐을 것입니다. 이들이 왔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냥 돌아갔다. 이렇게 이야기는 끝났겠죠. 하지만 이들은 길이 막힌 그곳에 새 길을 만들었습니다. 지붕으로 올라가자. 저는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보신 그들의 믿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드러나게 되어 있고요. 믿음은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과정을 조용히 지켜보셨을 뿐 아니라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런 결과를 보면 그들의 행동은 주님이 원하시고 기대하셨던 행동인 것이 분명합니다. 네 사람의 간절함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중풍병자는 예수님 앞에 이르게 됩니다. 아마도 네 사람은 아래로 내려오지 못하고 지붕 위에 있는 채로 긴장감과 기대감이 뒤섞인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까? 예수께서 어떤 행동을 하실까? 숨죽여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지붕 위에서. 이십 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누가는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그 중풍병자나 그들의 어떤 외모를 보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말합니다. 초도에 말씀드린 바처럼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세 복음서 모두가 똑같은 말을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이 짧은 문장은 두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첫째, 예수께서 자신에게 나오는 자들에게서 보기 원하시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서 다른 것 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자기 앞에 나오는 자들에게서 믿음을 발견하기 원하십니다. 이것은 복음서 전체에서 강조되고 강조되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실 때마다 그들에게 요구하신 것, 그들에게 보신 것은 오직 하나, 믿음이었습니다. 낱낱이 열거하기 어려울 정도로 믿음에 대한 강조는 차고 넘칩니다. 몇 개만 읽어드리죠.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다른 것 들고 나아가면 안 됩니다. 기도하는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오셨겠지만 그래도 인간은 놀라운 존재라 믿음 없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참 저는 그게 놀라운 것 같아요. 어떻게 믿음이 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믿음이 없이 구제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믿음이 없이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근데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그럴 수 있다. 너희는 굉장히 놀라운 존재야. 믿음이 없이 그런 종교적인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근데 여러분, 그 좀 아깝지 않습니까? 그 믿음이 없으면 차라리 교회를 안 다니는 게 낫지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린다면 믿음이 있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믿음은 기도응답의 재료이며 통로입니다. 때문에 주님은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때문에 사단은 언제나 믿음을 흔듭니다. 둘째, 나의 믿음이 누군가의 삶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닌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들은 누굴까요? 중풍병자 친구들, 이 다섯 사람 모두의 믿음이에요. 전후 문맥을 보면 누워있는 중풍병자에게 믿음이 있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서 강조되고 이 이야기에서 드러나는 믿음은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라 친구들의 믿음이죠. 중풍병자 본인에게 믿음이 있었다 할지라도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 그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처지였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 중풍병자에게는 누군가의 도움, 기도로 비유한다면 누군가의 중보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는 나의 믿음이 누군가의 믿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내 곁에 믿음의 친구들이 있는 것이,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친구, 내가 기도를 부탁할 수 있는 친구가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줍니다. 어떤 사람은 이 비유는 네 명의 기도 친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해준다고 <laughs> 이야기하기도 했어요. 내가 쓰러질 때 들것을 들어주려면 네 명은 필요하니까. 물론 구원받는 믿음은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없어요. 우리는 나의 믿음으로 구원받고 나의 믿음으로 천국까지 뭐 흔히 말하는 것처럼 부인 등에 업혀서 가거나 부인의 치맛자락 붙잡고 천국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내 곁에 있는 누군가에게 신실한 믿음이 있다면 내 곁에 있는 내 친구의 믿음은 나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홀로 드리는 기도의 연약함과 나 혼자 기도할 때 갖게 되는 한계를 믿음의 친구들의 중보와 도움을 통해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부가 믿음을 갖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사람과 결혼해야 한다고 얘기하는 것이 뭐 이렇게 뭐 다른 이유가 아닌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곁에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친구들이 있습니까? 나에게는 나랑 같이 기도하러 가지 않을래? 라고 말해도 서로 민망하지 않고 어렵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까? 나에게는 나랑 같이 기도하러 가자, 나를 기도로 이끄는 친구가 있습니까? 나는 이 환자의 친구들처럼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자, 그런데요, 그들의 믿음을 보신 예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Friend, your sins are forgiven. 병고침을 구한 그들에게 예수님은 뜻밖에도 용서를 선포하셨습니다. 그 병의 원인이 뭐 죄다, 이 환자는 남들보다 더 큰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 병에 걸린 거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예수님은 모든 인간이 안고 있는 모든 문제의 뿌리, 그 근원을 지금 건드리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겉에 있는 육체의 병과 연약함만 보지만 주님은 그 근본과 뿌리 안에 있는 죄를 보시는 거예요. 주님은 그를 불행하게 만든 병의 속박으로부터 그를 자유하게 하실 뿐 아니라 그 뿌리에 있어 두고두고 그의 인생을 괴롭힐 그 지긋지긋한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그를 자유하게 만들려 하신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서기관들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감히 죄를 사할 수 있다는 말인가? 이것은 신성모독이 아닌가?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비난하는 그들의 반문을 통해서 진리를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맞아요. 그들의 말 그대로 죄를 사하는 권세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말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 지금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이 이야기는요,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인가를 구하면 좋으신 우리 주님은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기에 우리는 내가 구한 것보다 더 받게 된다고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만큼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막 그것을 구합니다. 돈이 없으면 막 돈을 구합니다. 몸이 아프면 몸을 고쳐달라고 구합니다. 관계 어려움이 생기면 저 사람 좀 변화시켜달라고 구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한계고 우리의 실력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진정한 필요, 더 깊은 필요, 나조차 알지 못하는 나의 진짜 필요를 아시기에 그곳을 다루어 주십니다.
몰라서 구하지 않은 그것을 주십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인가를 아뢰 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고 동문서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동문서답이 아닙니다. 우매한 우리에게 주님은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요, 어제 말씀을 전하면서 할 수 있다면 도와달라고 했던 그 아버지를 예수님이 꾸짖으셨잖아요. 근데 제가 어제 그 말씀 묵상하면서 와, 하나님께 꾸짖음을 받고 싶다, 그 생각이 참 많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근래에 하나님 앞에 꾸짖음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꾸짖음을 당하지 않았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완벽하게 살고 계신 겁니다. 아니면 어리석은 거나 거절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어리석음이 많고 죄를 짓고 사는데 꾸짖음 당할 일이 왜 없겠어요? 근데 저는 그 꾸짖음 당하는 이 아버지가 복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복되, 복된 거예요. 주님에게 혼나는 거는. 그래서 어제 저는 새벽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를 꾸짖어 달라는 기도를 드리게 되었어요. 동문서답 같은 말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완전 동문서답이죠. 근데 더 깊이 묵상해 보면 동문서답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세요. 아멘. 주님은 언제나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을 주세요. 우리는 그런 은혜를 플러스 알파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우와, 나는 병 나으려고 왔는데 죄사함 용서까지 주시다니 보너스 받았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은 반대죠. 죄사함이 본질이고 병고침이 보너스예요. 돈을 달라고 구했더니 내 안에 있는 깊은 내가 해결되지 않았던 나의 죄성과 욕심을 해결해 주시면서 돈도 주셨습니다. 돈이 플러스 알파예요. 때문에 예수님은 어리석은 우리가 알지 못해서 구하지 않은 근본적이고 영원한 것을 주십니다. 여러분, 병이 낫고 지옥 가는 것과 병들었지만 천국 가는 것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우리 주님께서 단지 내가 구하는 것 그것만 주지 않으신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 죄를 사하는 권세는 하나님에게만 속한 최고의 권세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진 분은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십니다. 때문에 예수님의 한마디에 중풍병은 떠나가고 그는 병상에서 일어나요. 이십오 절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Immediately he stood up. 그 사람이 곧 일어나. 예수님의 치유는 즉각적이고 완벽했어요. 누웠던 침상을 들고 찬송하며 집으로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몸도 영혼도 치유받은 것이죠. 저는요, 병들기 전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병들기 전보다 더 완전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은요, 과거로의 회귀가 아니라 우리가 경험했지 못했던 새로운 삶을 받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는 끝나요. 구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을 받은 완벽한 해피엔딩입니다. 삼 일 동안 우리는 구하여 받은 사람들이란 주제로 세 이야기를 묵상했습니다. 세 사건 모두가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어요. 구하면 받을 것이다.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주님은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 모두가 구하여 받는 자 되기를 원하십니다. 구하면 주겠다고 약속하시고요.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사람은 매우 희소합니다. 그래서 구하여 받는 자도 매우 희소합니다. 짧은 삼 일간의 새벽 예배가 우리 마음에 내가 더 기도해야겠다, 내 남은 삶에 다른 것은 몰라도 기도는 더 깊고 풍성해지게 만들리라 불을 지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받으면서 사는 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세 이야기에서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이 있어요. 구하여 받는 자가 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 여기서 내가 걸리네. 믿음이 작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난 삼 일간 묵상했던 이들의 믿음 역시 작고 완전하지 않았어요. 이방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아주 부족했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는 자신에게 믿음이 없음을 인정했던 사람입니다. 중풍병자와 그의 친구들 역시 예수님은 죄사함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작고 불완전한 믿음이면 충분했습니다. 주님은 그런 겨자씨 같은 믿음을 재료로 기도 응답이라는 최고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작은 믿음이면 충분합니다. 불완전한 믿음이라도 괜찮습니다. 그 보잘것없는 믿음 들고 예수님 앞에 나오면 됩니다. 기도를 하면 됩니다. 근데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아주 작은 믿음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찾아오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통하여 믿음이 온전해집니다.
믿음이 자랍니다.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 그 가나안 여인의 믿음, 아버지의 믿음은 예수님을 찾아 나올 때보다 예수님을 찾아 나온 이후에 더 깊어졌을 겁니다. 그들이 갖게 된 믿음은 병고침보다 더 큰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받는 최고의 응답은요, 믿음입니다. 우리가 구한 것을 받는 것도 응답이지만 저는 우리가 기도를 통해 받게 되는 제일 큰 응답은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구하는 자가 받는 가장 큰 은혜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면 믿음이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이 자라고 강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할 때 받는 가장 큰 열매는 믿음의 성장이에요. 우리 인간들에게는 문제의 경중이 장애물이 됩니다. 문제의 경중을 항상 주목하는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하지만 문제의 경중을 주목하지 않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문제의 경중을 주목하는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이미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성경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놀라운 은혜가 허락되어 있다고 선언합니다. 하지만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기도 합니다. 이 은혜는 오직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들에게만 허락됩니다. 이 은혜를 누리며 살지 못하면 우리는 참 그래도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더 성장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하여 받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함으로 믿음을, 믿음이 자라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었던 일들을 기도함으로 이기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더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후로 더 기도하는 자가 되십시오. 기도를 많이 하면 달라지게 됩니다.